네, 저는 히스토리 메이커즈 이번 2014년도 예배 컨퍼런스에서 키보드와 또 전체 총 예배 간사를 맡은 강은주입니다. 저는 시편 21편 교회에서 녹음 집회 했었을 때 물론 다 좋고 또 다 은혜로운 시간이었는데 특히 이제 제 자작곡이어서는 아니고요. 네, 제 자작곡을 녹음을 하고 그 와중에도 또 이렇게 따로 곡이 다 끝나고 코러스들만 이렇게 음성을 녹음한 이 현직분들이 영어로 이렇게 찬양을 해주셨었는데 너무너무 은혜가 되고 사실 하나님께서 저한테 좀 위로와 좀 평안을 주셨던 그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서 지금 가장 그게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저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제 그 시편 21편 교회에서 녹음 집회 사역했던 거, 그리고 사실 저는 한 가지 더 말씀을 말하고 싶은 건 대표 개베이 교회에서 사역했던 녹음 집회 사역에서 사실 <laughs> 저희가 녹음했던 부분 말고 이제 그 현직분들이 같이 녹음을 먼저 진행을 하셨었는데 그분들이 이렇게 예배하고 찬양하고 녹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되게 자유롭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힘들었던 건 아무래도 <laughs> 아픈 부분에서 좀 힘들었던 것 같은데, 사실 몸이 아프고 그런 거가 힘든 것보다 몸이 아픔으로 인해서 좀 사단이 그 감정적인 것까지 좀 이렇게 흔들어 놓고 또 그로 인해서 어려운 마음들, 또 그런 어떤 내가 지켜나가야 할 것들, 그런 부분들에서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네. 저로 먼저 평가를 해본다면 사실 참 많은 일도 있었고 좀 많은 그런 환경들과 상황들 가운데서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서 집중하지 못했던 부분들 그리고 시간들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집중하려고 많이 노력했었고 내 힘으로 참 많이 내 방법으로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매일매일 큐티를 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우리가 또 사역을 하면서 그 가운데서 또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을 이끌어 가시고 또 하나님께서 저의 어떤 그런 생각들과 제 마음들에 대해서 치유해 주시고 또 회복시켜 주시고 그 은혜로 또 하루하루 살아가게 해주시고 그런 부분들에서 참 힘들었지만 또 사실 다른 저도 마찬가지고 저희 팀도 마찬가지로 처음으로 이렇게 컨퍼런스 사역을 하게 됐는데 그런 부분들에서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게 될까? 이게 가능할까? 이런 생각도 참 많이 했었고 너무너무 부족한 게 많고 오는 날까지도 참 부족한 게 많아서 기능 강의안도 막 되지 않아가지고 참 마음을 졸이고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가운데서 참, 하나님이 사역을 이곳까지 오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이곳 가운데 사역을 이끌어 가시는 건 정말 그 주인은 하나님이셨구나라는 많은 은혜를 느꼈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. 먼저 우리 히스토리 메이커즈 팀원들, 그리고 또 함께 해준 서포터즈 친구들, 또 위에서 이제 이끌어주신 전사님과 선교사님, 박성훈 선교사님까지도 임성 선교사님과 함께 또 우리 감독님들, 그리고 우리 사모님과 또 우리 여기 현지 목사님과 그 목회자 가정들까지도 너무너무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함께 사역을 할 수 있어서 행복했던 것 같고 참 감사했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지 않았고 이렇게 함께하지 않게 해주셨다면 느끼지 못할 그런 기쁨들, 행복들, 또 감사함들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, 다들 2주 동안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너무나 소중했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또 너무나도 이렇게 정말 돈으로 주고 정말 살 수 없는 그런 귀한 시간들을 만들어 주셨던 것 같아서 감사하고 너무너무 사랑합니다, 여러분. 네, 고생하셨습니다.